안녕하세요, 조씨입니다. 저번에는 가성비 배틀그라운드 PC i5 7500 GTX 1050 Ti를 조립했었는데요. 이번에는 그보다 높은 성능인 i5 8500 GTX 1060 3GB를 조립해보았습니다. 요즘 배틀그라운드 뿐만 아니라 피파 등 재밌는 PC게임이 많아서 지인분들의 요청이 많네요. 그리고 예전보다 램 메모리가 살짝 가격이 내려가서 저번에 조립한 가격으로 이 정도의 스펙을 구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부품 먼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CPU는 인텔 코어 i5 8500 커피레이크 프로세서입니다. 이 프로세서는 이전 i5 7500 카비레이크와 아주 큰 차이점이 있다면 바로 코어의 개수입니다. 카비레이크의 경우 4개의 코어가 장착되어 있지만 커피레이크는 6개의 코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 내장 그래픽 성능이 6세대에서 7세대로 성능 증가가 있었을 때보다 비교적 월등히 성능 증가가 되었습니다. 이번에도 말씀드리겠지만 항상 조립 컴퓨터 구매하실 때에는 정품 프로세서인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이전 조립 영상을 보시면 언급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텔 정식 유통 정품 프로세서인지 확인은 영상을 링크로 이동하셔서 정품 등록을 하시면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메모리입니다. Samsung MEMORY DDR4 19200 8GB를 2개 구성하여 16기가로 맞추었습니다. 물론 일반 오피스용이면 8GB로도 충분할 수 있으나 윈도우가 업데이트되면서 백그라운드에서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메모리가 있고 온라인 게임을 함으로 16GB로 구성하였습니다. 다음은 메인보드입니다. 메인보드는 ASUS의 프라임 B360K 제품을 사용하였습니다. 참고로 아이보라 또는 인텍앤컴퍼니의 큰 차이는 없으나 유통업체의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 구매하시려는 분이면 저렴한 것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코잇이 유통하는 제품은 메모리 소켓이 4개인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보드 구성품에는 메인보드, 백패널, SATA 케이블 2개, M.2 SSD 분리도구, 제품 보증서, 설명서, 드라이버 CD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그래픽카드입니다. 그래픽카드는 기가바이트사의 엔비디아 GTX 1060 3기가를 장착하기로 했습니다. GTX 1060 6GB도 있으나 비디오 메모리 3기가 차이로 가격 차이가 심하고 일반적으로 3GB로도 배틀그라운드를 FHD 1920, 1080 해상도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굳이 방송하거나 녹화하시는 작업을 하시지 않는다면 3GB를 장착하시는 것이 가격면에서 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SSD는 삼성의 860 에보 250GB 제품을 사용하였습니다. 요즘 운영체제에 오피스 프로그램 그리고 게임 하나 설치하면 하드 공간이 꽉 차잖아요. 그런데 512GB는 가격이 부담스럽고 말이죠. 그래서 무난한 250GB를 선택하였습니다. 다음은 SSD의 모자른 용량을 보충해줄 하드디스크입니다. 하드디스크는 웨스턴 디지털사의 캐비어 블루 1TB 제품을 선택하였습니다. 제일 시중에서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고 일반 가정용에선 제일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케이스는 ABKO NCORE CHAOS BLACK full 아크릴을 선택하였습니다. 하얗게 팬에 LED도 들어오고 공기순환에 유리하고 가성비가 좋아 선택하였습니다. 만약에 흰색 LED가 부담스러우시면 이 케이스를 선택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power supply는 마이크로닉스의 80 플러스 standard 인증을 받은 클래식2 600W를 선택하였습니다. 80 플러스를 인증받았으면서도 가성비가 좋고 개인적으로 고객센터에서 AS도 받아본 적이 있으나 그 결과 친절하고 매우 만족했기 때문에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조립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조립 및 윈도우 설치가 끝나고 배틀그라운드를 테스트해 보았는데 full HD 해상도 울트라 옵션에서 게임하는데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보셔서 새로운 컴퓨터를 맞추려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꼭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I recall the past again tonight. It's in the front of my mind. As I fall apart, you begin to.